안녕하세요. 어, 백종원이 아니고 어, 백종원입니다. 어, 저 혼자 먹을 수 없죠. 어, 턱보아씨 예, 모십니다. 예.
조바 아니고 턱바.
아유, 예, 엄청 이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이거 회 뜰 수도 있어요. 이거, 이거 엄청나. 아이, 아이 피나네. 아이 피 받네.
아, 놀리지 말아봐. 처음부터.
아,
아, 처음부터 막 몰려.
아, 자, 오늘은요, 어, 오늘은 어, 지난번 방송에 거제도 보리밥집 어, 방송이 나오면서 같이 언급이 됐었죠. 어, 모든 제작진들, 네, 백종원 선생님 이하 모든 제작진들이 너무나 맛있어서 상황실에서 그렇게 시켜 먹었다는, 네, 보리밥집. 그럼 뭐, 맛집 중에 맛집 아닐까요? 네, 그 백종원 선생님도 계속 그거 시켜 먹었대요.
오.
이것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보리밥, 난 보리턱.
오, 어, 특보아씨랑 같이 들어와 봤습니다. 어.
뭐요? 말해요.
자, 죄송한데 말입니다. 어, 지금 점심시간인데 테이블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겨우겨우 저도 앉았습니다. 아, 백종원 선생님 극찬했던, 네, 그 보리밥 저희가 세 개 어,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영상 보시고 막 두 개만 시켜서 뭐 나눠 먹은 게 아니냐, 뭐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은 게 아니냐 이런 분들 너무 많습니다. 가격이 육천 원밖에 안 합니다. 예, 그걸 뭐 하나 가지고 나눠 먹겠습니까? 어, 지금 가까이서 보기 너무 힘듭니다 오늘. 아, 자, 어쨌든 간에 우리 턱받이랑 같이 한번 맛있게, 우리 턱받이 턱으로 비벼준다고 하니까 <laughs>
오른턱으로 비비고 왼턱으로 턱도 비비면.
비비고 왼턱으로 비비고. 예. 나물이 지금 어머 다섯 개나 나왔습니다. 아, 아, 방송 나간 이후로 사장님 장사 잘 돼요? 예, 아유. 그래서 지금 점심시간인데 말입니다. 어, 줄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빈 테이블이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대기를 할 수도 있다. 이 거제도 약간 잠깐 언급하자면은, 야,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이 나물 자체가 찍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아, 이 보리밥하고 쭉 나왔습니다. 예, 된장찌개하고
대표님 이거 뭐예요? 카메라예요? 아, 그 백종원 대표님 갖고 다니는 카메라.
시그니처 카메라.
뭐야? 카드 지갑인가 봐.
예.
금융감독원, 저 금융감독원에서 줬나 봐.
뭐 왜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거? 그거를.
이게 뭐예요 이게? 자, 이거 하나 사요 진짜.
아, 금융감독 그거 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금융감독.
자, 나물 오 종 나왔습니다. 그리고 강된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강된장은 자작하니, 예, 강된장 요렇게, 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시래기인 것 같습니다. 아, 시래기. 어우, 야, 이거 비벼 먹으면 끝납니다. 이거는 진짜 와, 이야, 이거 끝납니다. 된장찌개. 이건 뭐 기가 막힙니다. 이 향기 자체가 남다릅니다. 그리고 열무. 아, 반찬이 끝이 없습니다. 예, 열무김치. 이야, 열무김치. 이거 맛있으면 무조건 맛있는 겁니다. 상추 겉절이, 상추 겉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리밥. 보리밥은 아, 확실히 그 보리와 쌀의 반반 정도 되는 오 대 오 비율이 있습니다. 네, 네, 보리밥, 고추장, 빛깔이 아주, 예, 훌륭합니다. 어, 나물부터 하나하나씩 시식을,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콩나물부터 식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아무 맛이 없습니다. 콩나물 그냥 삶은 겁니다. 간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무나물입니다.
무나물, 무나물.
무나물, 무나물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원래 하기 힘듭니다. 무나물을 이렇게 많이 삶으면은 눅눅해지고 적게 삶으면 덜 익었는데 정말 아삭아삭한 느낌이 듭니다. 맛있습니다. 근데 다음은 무생채.
괜찮지?
네, 무생채입니다.
대표님 왜 이렇게 자주 웃어요?
비비기 전부터 맛있습니다. 이거는 비비면 무조건 맛있습니다. 장담합니다. 일단 백종원 대표님이 왜 칭찬했는지 그러니까 딱 넣으면, 입에 넣으면 알겠습니다. 콩나물에서 살짝 왜 아무 간도 안 했지라고 했는데 그것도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짠맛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콩나물로 잡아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봄도 먹어봅니다.
봄동 어때요?
봄도 먹어보세요.
아, 봄동, 아, 봄동, 봄동 먹어봐.
음, 봄도 먹어봐요. 음, 봄도 먹어봐요. 미친 맛입니다 이거. 와,
와,
자, 백, 백종원 대표님이 왜 극찬을 했는지 알 것 같습니까?
와. 극찬을 떠나서 그 백종원 대표님이랑 어, 솔루션을 해주는 거 도중에 한 달 동안 여기서 계속 수시로 시켜 먹었다고 합니다. 제작진들 전부가. 진짜 맛집은 여기다.
봄동 정말 무릎을 탁 치는 맛보다 턱을 탁 치는 맛인가 봐.
여기 봄떡이고 여기는 봄턱입니다. 봄턱.
봄, 봄덕.
봄턱.
여기까지 이야기해요.
자, 시래기 먹어보겠습니다. 뜨겁습니다.
와, 맛있다. 아니, 맛있다는 말밖에는 표현이 안 됩니다. 아, 이, 이 시래기가 예뻐 보입니다. 네. 이건 쓰레기고 이건 시래기입니다. 시래기가 더 예쁩니다. 참고로. <laughs> 예. 아, 드셔보세요. 자, 드셔보세요.
아, 정말 정말 구수한 맛이 정말 일품인가 봐. 와, 정말 대단한가 봐.
와, 이거는 진짜 시골 중에도 저기 저 아주 깊은 시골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할머니가 주시는, 아, 너무 깊은 맛이 납니다.
오, 정말 기쁘시고 정말 와.
됐습니다. 비빔입니다. 와. 자, 이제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예. 뭐 지나갔죠? 그거 눌러요. 자, 감사히 먹겠습니다. 쓱 떠서 자, 먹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어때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아, 이건 맛있습니다. 그냥 맛있다는 얘기밖에 할, 드릴 말씀이 없고, 이 맛에 반해서 한 달 동안 계속 계속해 드신 겁니다. 그리고 백종원 대표님이 이런 하신 것 같습니다. 솔루션이 필요 없는 곳이다. 음, 진짜 백종원 대표님도 더 이상 해드릴 게 없을 맛이다. 이렇게 평가해드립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러니까 맛이 어떠냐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뒤지게 맛있습니다. 뭐, 왜 그래요?
표현을 좀 뭐 할 줄 알았죠.
아까 전에 딱 그, 그런 맛들입니다.
음.
진짜 정말 무거운 맛.
구수하면서 뭔가 옛날 시골적인 맛 뭐 이렇게 표현할 필요가 없, 없나 보아.
음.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표현 안 했습니다.
그냥 맛있습니다.
예. 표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라는 얘기밖에 뭐 표현할 게 없습니다. 예. 진짜 맛이 무겁습니다. 자, 정확히 표현을 하자면은 맛이 묵직한 맛이 납니다. 그리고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이 납니다. 예, 너무, 근데 건강해진다는 맛이 그, 저 알죠? 좀 맛이 없는 걸 갖다, 그 밍, 밍밍한 걸 갖다 건강해지는 맛이다. 뭐, 그렇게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예, 그거 아니에요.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어서 건강해진다. 정확히 십일 분 만에 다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아, 정말 저는 어, 뭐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나오면서 사장님한테 진짜 감사하다고, 오랜만에 오래 들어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다고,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맛은 음, 끝내줍니다. 이제 거제도의 보리밥을 안 먹어봤기 때문에 뭐 평가할 수는, 평가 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백 대표님의 뭐 호평을 받으셨기 때문에 어, 혹시 오셔가지고 뭐 배워보시는 것도 큰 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거제도에서 여기는 아래 지방이라서 입맛이 다르나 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말입니다. 어, 저는 경상도 포항입니다.
난 전라도 광주야.
저는 부산입니다.
<laughs> 저희 다 남부 쪽에서, 네, 아랫지방에서 왔습니다. 근데 아랫지방 우리 삼 인방은 너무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꼭 오셔가지고, 어, 한번 드셔보시면 아주 큰 도움이, 예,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야, 이거는 뭐 감동입니다. 아, 최고입니다.
무릎을 턱 넣어. 턱을 탁 치는 맛이었나봐.